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또 14강 문단 내 글의 순서 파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문제입니다. Diverse garden, 다양한, diverse, diverse, 다양한 정원은 a habit, become a habitat. habitat 하면 서식지라는 말이죠. 서식지가 될 것입니다. A variety of, a variety 하면 뭐 diverse도 비슷하지만 vary 여기에서 나왔죠. various 다양하다라는 말이죠. 요걸 명사형으로 표현해서 a variety of. 자, 다양한 종류의 새 종류의 서식지가 된다는 거죠. 뭐가? 다양한 정원, 다양한 정원들이 새의 서식지가 된다. 자, 만약에 모든 새가 그렇지만 모든 새가 were to sing 동시에 노래한다고 가정한다면 각각 새의 멜로디는 drown out. 여기서 drown 하면 익사시키다라는 표현인데, 그죠? 여기에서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 drown out 한꺼번에 익사해가지고 나와서 사라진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뭔가를 사라지게 한다. 다시 말하면 소리가 한꺼번에 터져 나와가지고 그 소리가 묻혀진다. 그러니까 소리가 묻혀진다. 이런 소리입니다. 다시 한꺼번에 모든 새들이 노래를 한다. 멜로디 지저귀인다면 각각의 멜로디는 그 큰 소리에 묻혀져 사라지게 됩니다. 뭐 때문에? 결국은 cacophony, cac 이렇게 하면 좀 harsh, 거칠다는 거친 소리. 다시 말하면 불협화음에 묻혀서 그 새 소리들이 결국은 들리지 않게 될 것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모든 새가 한꺼번에 외친다면 에서 이제 각각의 소리로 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먼저 B번 먼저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이 말이죠. 각각의 새들이 의미상의 주어로 쓰고 있습니다. 각각의 새들이 충분히 감상되기 위해서 뭐 라이벌이든 아니면 자기의 연인이든 그 새의 짝지든 충분히 들리기 위해서 각 종은 각 새 종을 얘기하겠죠. 특정한 시간대에 초점을 두게 되는데 아침의 특정한 시간대 그렇다기보다는 오히려 시간대가 아니라 태양의 어떤 지점, 어떤 위치에 있는 그런 부분에 초점을 두게 되는데요. 이것은 상대적으로 상대적인 것 또는 관련돼가 있다는 말이죠. 태양이 뜨는 것하고 관련돼가 있다. 다시 말하면 태양이 뜨는 때가 뭐죠? 정확하게 태양이 뜬다는 말은 definable, 뭐 정의를 내릴 수 있는 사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태양이 뜬다는 그건 가시적으로 보이는 그런 사건. 다시 태양이 뜨는 시간과 새의 지저김 소리는 연관이 되어 있다.
그렇지만 이 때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가겠죠. 불행하게도 그 때는 계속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봄을 지나면서 태양이 뜨는 시기는 점점 어떻게 되죠? 점점 빨라지겠죠. 언제까지? 자, summer solstice 하면 solstice 이 말은 최고의 지점. 다시 말하면 하지를 말합니다. 하지 때까지 점점 점점 빨리 태양이 뜨다가 그리고 그 시점을 중심으로 해서 나중에는 점점 점점 더 늦어지겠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된단 말이죠. 새소리는 절대 이상적인 그런 시간이 될 수 없어요. 뭐만큼이나 진짜를 진짜 대신할 수 있는, 시계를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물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비록 각 새 종류들이 뭐 경향이 있다는 말이죠. Tend to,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 이런 상대적인 시간, 슬롯 하면 작은 긴 칸을 얘기하고 여기서는 시간대를 말하겠죠. Time zone, zone을 말하죠. 그죠? 상대적인 시간대를 지키긴 하지만 그래서 비교적 뭐 시간은 정확하게 맞추긴 하지만 그렇지만 알람을 대신할 수는 없다. 뭘로? 매일매일 놀라운 정확도로 새가 울어대긴 하지만 그렇지만 시계를 대신할 수 없다. 그래서 제일 먼저 순서는 B가 되겠죠. B, A, C로 가게 됩니다.
나가라, 얘들아.
<clears throat> 자, 이제 2번 문제입니다. With a reference. 자, 관련해서 강도, intense, intensity, intense 이라면 강렬하다는 말이죠. Sorry, intense, intense 하면 강렬하다, intensity 강도를 말합니다. 자, 강렬함의 변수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 강렬한가, 뭐 강도의 변수하고 관련해서 그것은 거의 obvious, 분명하다는 말이죠. The obvious니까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 이거 하는 것은 뭐 분명하다. 뭐가 분명, 거의 분명한 거하고 마찬가지다는 거죠. 뭐가 분명합니까? Bright light. 자, 밝은 빛과 loud sound, 큰 소리가 우리의 관심을 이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당연한 소리입니다. 어쩌면 강도에 관해서 말할 때 우리는 모두 우리 모두가 exposed, 노출되어 왔습니다. 이 무수한 수많은 예들에 노출되어 왔다는 거죠. Commercial, commercial 하면 상업적인, 상업 광고에 이러한 무수한 이러한 원리를 담고 있는 무수한 예들에 노출되어 왔습니다. 이것은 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단지 이러한 premise, 전제 조건을 말합니다. 이 전제 조건이 뭐예요? 앞에 큰 소리가 우리의 관심을 끈다. 그런 전제 조건이 예, 그런 전제의 조건을 둔 그 광고를 수많은 광고에 우리는 노출되어 왔다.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노출되어 왔는 이 광고가 특별한 또 예를 하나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C로 가게 되는데요. 자, 이 강도에서 강도를 사용한 좀 unusual입니다. 특별한 예가 있는데요. 보통의 예가 아니고 그냥 특이한 예가 있는데 광고의 맥락, 다시 말하면 광고에서 특별한 예가 있는데 뭐를 사용한 time compress, 시간을 압축한 화법을 사용한 라디오 광고입니다. 자, 그런 실험이 행해졌는데 그 실험은 바브라와 맥에 의해서 행해진 그 실험은, 그 실험이 이렇게 묶어주고요. 자, 여기 실험이 주어가 되겠죠. 실험은 노출시켰습니다. Expose니까 사람들을 노출시켰는데 그 말은 이런 사람들을 실험에 참가시켰다는 말이죠. 다섯 광고에 노출을 시켰다. 다섯 광고, 라디오 광고를 두고 실험을 해봤다. 이 소리겠죠. 자, 그 실험, 그 라디오 광고는 하나는 이든지 정상적인 그든지 아니면 time compress, 시간을 압축한 어느 정도로 130% 정도로, 130%, 뭐 1.3배, 우리가 말하는 그 정도로 130%니까 1.3배 정도로 시간을 압축한 방식으로 이제 광고를 제작한 그 광고에 다섯 사람을 실험해봤다. 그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시간의 압축 문제를 다루고 있는 또 이렇게 A로 가야 되겠죠. 이 시간을 압축한 광고들은 이제 그걸 정의합니다. Speed up, 속도를 높였다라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뭐를 테이프를 빨리 감아서 가게 만들어서 그래 그렇게 해서 제작했다는 건 말하는 거 아니다. 그 말은 또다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풀이에서 테이프를 빨리 감았다 이 말은 어디 오디오, auditory signal, 듣는 신호의 주파수를 증가하거나 또는 아나운서가 아주 높은 피치로, 높이를 피치하면 소리의 높이를 말합니다. 미키 마우스처럼 막 쥐소리죠. 아주 높은 소리로 아나운서가 소리를 그렇게 높이 내므로써 만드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오히려 어떤 소리를 얘기할까요? 자, time compress 테크닉은 어떤 걸 포함하느냐면 shortening, 짧게 하는 것. 다시 말하면 pause, 멈추는 것. 단어 사이에 단어 사이와 단어 사이에 멈추는 이 시간을 짧게 하고 아니면 모음의 소리의 길이를 모음 소리를 어떻게 감소시킴. 다시 말하면 또 모음 소리를 짧게 발음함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time compress 시간을 압축해서 광고를 만들었다. 그래서 마지막 남아있는 이 결과로 결국은 메시지가 빨리 전달되게 끝나는데요. 여기에서는 소리의 높이, 아나운서 목소리를 높이는 것을 높이지 않고 높이를 변화시킴이 없이 제작했다는 거죠. 이러한 연구조사는 결국은 알아내게 되는데 시간을 압축하는 광고들은 elicit 이끌어낸다는, 자아낸다. 더 많은 흥미를 자아내고요. 또 더 잘 기억나게 한다는 거죠. 일반 광고보다 더 잘 기억나게 합니다. 그래서 순서는 일단 C, A, B의 순서대로 이어지게 되겠네요. 자, 네, 3번 문제입니다. 자, recycling means, recycling은 의미합니다. recovery, 회복, 복구하는 걸 의미하고 또 reprocessing, 재처리, 재가공하는 거, 쓸데없는 물질을 재가공하고 재처리하는 것을 의미한다. 뭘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상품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recycle된 쓰레기들은 대신할 수 있죠. substitute, 대체할 수 있습니다. 원료 물질을 대신할 수 있고 또 줄이면서 뭘 어떤 쓰레기의 양, 처리해야 할 dispose, disposal 그래 되겠죠. dispose가 동사다, 그죠? 처분하다, 처리하다. 처리할 쓰레기 양을 줄이면서 또한 또 뭐 어떤 것도 줄여, 잠재적인 그 pollution, air pollution이죠. 그죠? 공기 오염도 줄이고 또한 수질 오염도 줄이고 토질 오염도 그렇게 줄여주면서 어디에서 기인되는 광물질을 추출해내고 또한 쓰레기를 처분해야 할 그런 에너지를 줄여줌으로써 그렇게 기인되는 거기에서 기인되는 이런 오염들을 줄여 한다. 뭐가 이렇게 재사용하는 것들이 하면 문제 재사용의 문제에서 또 여기서는 또 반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또 흐름상 볼 때 이렇게 반전을 통해서 에너지를 다시 리사이클링하는 것이 줄여주는 측면도 있지만 또 C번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런 리사이클링의 문제점, 어떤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에 관해서 이게 apply 적용된다면 radioactive 방사능 물질과 관련해서는 조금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due to 뭐 뭐 때문에 이런 표현이죠. 자, inherent 타고난 다시 내재대가 있는 안에 그 물질 안에 내재대가 있는 제거할 수 없는 내재대가 있는 방사능 물질 때문에 결국은 뭐가 방사능 핵종이라고 radionuclides 방사능 핵종은 아, 이거 좀 어렵죠, 그죠? 방사능 핵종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방사능 종류를 얘기하겠죠. 방사능 핵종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뭐 하는 것이 recover 예, 재활용하기가 재복구하는 것이 오염된 contaminate 오염된 물질로 복구하기란 상당히 예, 힘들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결국은 또 어디로 어디로 간다. 이런 고로 이 물질 어떤 물질 방사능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요소죠, 그죠? 많은 구성 요소 방사능 물질의 예, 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방사능의 구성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많은 방사능의 구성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물질은 예를 for example입니다. 라틴어로 e.g.는 예를 들어서 밀봉된 방사능 오염원, 아 방사능 물질 근원, 방사능 물질의 소스 근원이 되는 거 어디에서 사용되는 산업이나 의학이나 연구에 사용되는 방사능 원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immobilize, mobilize 하면 움직이는 거죠. 불능화시키거나 그러니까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거나 conditioned 또는 조건화 시켜가지고 조절 조건화 시킨다, 조절해가지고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안전하게 저장해서 처분해야 합니다. 오히려 뭐하기보다는 리사이클링 하기보다는. 자, 그래서 방사능 물질에서는 조금 처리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로 갔다가 결국은 예, 그래서 보통 복구한다. 다시 말하면 리사이클링 한다는 말이겠죠. 복구한다는 말은 추정하게 되는데요. 어떤 것을, 자, 복구한다는 말은 어떤 핵종의, 여기서 species 여기서 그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nuclide하고 똑같다고, 종류가 아니라 응축물이 농도가 더 작아진다라는 것을 복구해야 된다는 말은 좀 더 그 방사능의 양이, 응축된 양이 좀 더 적은 형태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비록 이러한 것이 더 위험한 물질이 되는 걸로 끝난다 할지라도 더 적어져야 하는데, 그런데 이 핵종, 방사성 핵종의 처리물들은 어디에서 오염된 물질로부터 회복된, 복구된 이런 방사능 물질의 처리물들은 폐기물들은 다시 재사용하기는 힘듭니다. 다양한 장치나 화합물에서 쓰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recycle은 좋은 거지만 결국은 방사능 물질은 복구할 수 없기 때문에 폐기하는 게 맞다. 그런 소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조금 어렵긴 하지만 CBA의 단계로 글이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번 보겠습니다. Glass afford transparency. 자, glass, 유리가 afford, 제공한다는 말이죠. 투명성을 제공해 줍니다. 다시 말하면 뭐 투명하다는 거죠. 자, 동시에 물리적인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블락, 막아버리죠. 뭐를? 물리적인 물체의 대부분의 물체의 통과를 막습니다. 예, 유리가 가진 특성이죠. 그죠? 볼 수는 있지만 이동을 막아준다. 자, 그래서 결국 여기에서 그 결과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유리는 see through, 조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통과해서 본다는 거죠. 사물을 볼 수는 있지만 그 말은 공기의 흐름을 막는다든지 또 물리적인, 다시 말하면 물건입니다. 물체의 어떤 물건의 통로, 그러니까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그걸 막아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atomic, 원자 입자는 유리를 통해서 통과할 수는 있지만 물건이 왔다 갔다는 안 된다는 거죠. 이런 물건이 통과하는 것을 막는 것은 뭐라고 여겨지느냐면 반 affordance, affordable 허락한다 해서 여기서는 뭐 행동 유동성이라고 얘기, 유도성, 어떤 행위를 하게 하는 사물의 특성, 좀 어려운 말로 하고 있죠. 그래서 뭐 통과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통과하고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또 이렇게 막는다라는 것은 반 행동 유도성을 갖고 있다. 다시 말하면 볼 수 있게 하는 거는 행동 유도성이고, 그 다음에 물건이 통과하지 못하게 하는 거는 반 행동 유도성이 되겠죠. 이거는 동시에 두 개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면 다른 말로 반행동 유도성이 뭐냐면 상호작용을 막는 성질도 있다. 이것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행동 유도성과 반행동 유도성이 discoverable, 뭔가 표시가 나야 된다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인지가 가능해야 좀 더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문제를 포즈 놓게 된, 그러니까 유리의 문제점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유리가 조금 문제점이 발생하는데, 우리가 좋아하는 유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상대적으로 가시성, invisible, 뭐 가시적이지 않다는 거죠. 보통 뭐 가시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뭐에다 상대적인 거니까 이게 상대적으로 뭐 좀 더 덜 보이게 만든다는 거죠. 그냥 물체가 있는 것보다는 훨씬 좀 덜 보이겠죠. 그죠? 우리가 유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조금 덜 보이는 거죠. 덜 보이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 이러한 면은 일반적인 창문에서는 좀 유용한 특성이 있지만, 그렇지만 이러한 특성이 결국은 뭐 반 행동 유도성의 속성을 가리게 된다는 거죠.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그것을 막음으로써 반 행동 유도적인 특성을 가리게 된다. 이 말도 어렵다, 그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결과 결국은 반행동 유도성이 있다라는 건 물건이 통과하지 못하는 것을 막는데 그런 특성이 있으면서도 그게 행동 그러니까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하는데, 뭐냐면 그 결과 새는 창문을 통해서 종종 날아 들어오려고 하지만 매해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게 된다는 거죠. 뭐 뭐를 통해서 그들이 뭐 걸어서 가거나 달려가거나 밀폐된 막혀져 있는 유리문을 통해서 지나가려다 쿵 박치기 하고 안 보여가지고, 그리고 또한 큰 전망창, 뭔가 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picture, 그림을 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큰 전망창이 있는 데를 생각 없이 지나가려고 하다가 다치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러한 행동 유도성이나 이런 반행동 유도성이 감지가 될 수가 없다면 그 존재, 그러니까 유리의 존재를 나타내 줄 수 있는, 표시해 줄 수 있는 어떤 다른 장치가 필요하게 되어집니다. 뭐 그렇게 해서 유리의 특성이 이런 반행동 유도성이 나타나지 않으므로 좀 단점이 있다라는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전체적으로는 그래서 흐름은 CBA로 흘러가겠네요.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나머지 5번, 8번, 다음 시간에는 5번, 8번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